이번 영상에서는 스킨십으로 나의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실 종종 놓치고 있는 되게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바로 그게 스킨십이라는 거예요. 말로만 애정을 표현하고 그리고 사랑해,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작은 스킨십 하나가 사실 관계에서 되게 되게 중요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스킨십의 매력을 높이는 이유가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스킨십은 상대방의 호감을 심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간단한 스킨십이 상대방의 마음을 확 땡길 수 있다는 거죠. 연구에 따르면 서로 스킨십을 한 커플은 심장박동이 더 빨라지고 그리고 그 서로의 그 사랑하는 감정, 좋아하는 감정도 좀 더 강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간단한 스킨십이 상대에게 신뢰감과 호감을 증가시키는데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스킨십으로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아주 사소한 정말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그냥 자연스럽게 허그로 인사를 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러면 사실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악수로 사실 인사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친한 사람들 같은 경우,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 같은 경우, 혹은 내가 되게 너무 반가운 사람들은 어 너무 반가워 그러면서 이렇게 허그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호감을 좀 높이고 싶은 사람, 특히 내 매력을 상대방한테 어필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이렇게 허그로 가볍게 인사를 하면서 스킨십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부부 연구라든지 부부들이 사이가 되게 안 좋았을 때 허그부터 시키거든요. 손잡기부터 시키지 않아요. 허그부터 시켜요. 그 이유가 허그를 했을 때 그렇게 많이 터치가 되지 않으면서도 친밀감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스킨십으로 나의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방법 두 번째가 뭐냐면 어차피 앉아서 대화를 할 거라면 나란히 앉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커피를 마시러 가더라도 자리를 앉을 때 앞에 테이블이 있고 눈을 바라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나란히 앉아서 우연으로라도 스킨십이 일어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커피숍을 가더라도 커플석이라고 해서 둘이 옆에 나란히 앉을 수 있는 커피숍을 가서 나란히 앉는 게 사실은 살짝 허벅지가 닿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어깨가 닿을 수도 있고 그리고 손이라든지 이렇게 스치면서 닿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가볍게 스킨십을 하는 것만으로도 친밀감이 높아질 수 있다. 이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킨십으로 나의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방법 세 번째가 가벼운 스킨십이에요. 커피를 이렇게 마시고 혹은 커피를 가져다 주면서 줄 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살짝 스치듯이 하던가 받을 때 손을 살짝 스치듯이 잡는 이런 스킨십들이 되게 좋은 가벼운 스킨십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을 수 있는 스킨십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시도하는 게 훨씬 더 좋기도 합니다. 상대방의 손을 가볍게 두드리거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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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한다든지, 약간 애교를 섞어서 어 이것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한다든지, 혹은 걸어 다닐 때 사실 여자분들 힐을 많이 신잖아요. 그런 어깨 같은데 살짝 이렇게 이렇게 스킨십, 손을 이렇게 어깨에 댄다든지, 이렇게 살짝 어깨를 만지거나 손을 가볍게 두들긴다거나, 가볍게 두들길 때 허벅지를 <laughs> 두들기는 게 가장 효과가 크긴 합니다. 여자가 남자의 허벅지를 두들길 때. 반대의 경우에는 오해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여자분한테 이 스킨십을 활용을 하려면 커피를 이렇게 주면서 같이 커피 마시러 가서 커피를 전달하면서 살짝 스치는 스킨십 정도는 남자분들도 해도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가벼운 스킨십 이런 것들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화를 하거나 주의를 끌 때 가볍게 손을 터치를 한다거나 이렇게 살짝 스킨십을 해서 불쾌하지 않은 정도로 스킨십을 하면 상대방에게 더 큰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의식적으로 더 호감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스킨십으로 나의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방법 네 번째가 이동할 때 팔짱 끼는 방법. 사실은 이게 이건 더 직접적인 방법인데요. 여성분이 남성분한테 하기가 좋죠. 다른 장소로 이동할 때 상대방의 팔짱을 가볍게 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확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지만 살짝 이 정도라든지 혹은 이 뒤쪽에 요 정도로 잡는 것들, 이런 것도 사실 이 팔짱을 낀다라고 느낄 수 있는 방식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방식, 혹은 계단이 가팔랐을 때 나 손 좀 빌려주세요 라고 해서 손목 위에다 이렇게 얹는 방식, 이런 것들도 사실 이동할 때 자연스럽게 스킨십으로 넘어가는 방식들입니다. 이렇게 스킨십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처음 소개를 받았을 때 스킨십으로 상대방에게 나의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방법들이 있는데, 여성들이 남성들한테 사용을 했을 때 더 잘 먹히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 이제 분위기가 남성분이 여성분한테 스킨십을 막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친밀감이 있고 대화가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서로 좋은 관계가 있을 때 살짝 스킨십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활용을 하셔서 좀 더 연애를 할 때 나의 매력을 확 끌어올리는 스킨십이 있다는 걸 좀 아시고 조금씩 조금씩 한번 어 이렇게 관계를 가까이 하는 그런 방식에 좀 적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